대만에서의 넷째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똑같은 길을 걷고 있어요. 지금 제 영상 항상 앞부분은 다 똑같은 이 길을 걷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날씨가 정말 좋아요. 해가 떠서 진짜 덥고요. 저는 그때 어제 샀던 에어팟을 끼고 가고 있습니다. 노래를 들으면서 가요. 10시 15분이고 노래를 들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되게 더워요. 이렇게 밝은 날에 여러분 저희 여기 길을 보세요. 진짜 오토바이들 정말 많아요. 오늘은 정확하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희 호텔 앞에 있는 그런 절 같은 데인데 용산상가? 그런 데 왔어요. 와, 진짜 덥다. 그늘을 피해야 되겠어요. 여기 구경하는데 멍멍이가 있었어요. <laughs> 얘도 더워서 이렇게 쉬고 있나 봐요. 귀엽당. 여기 되게 공원 같은 데인데 현지인들이 이렇게 쉬고 있는 그런 공원 같아요. 이제 여기 안에 있는 절에 들어갈 거예요. 여기 폭포가 흐르고 진짜 커요. 안쪽 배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이렇게 큰 절이고 진짜 커요. 뭐 향을 피우는 것 같은데. 향을 피워서 저기 꼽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저기서 절을 하고 있어. 오늘 저희는 시티 투어를 하는데 가기 전에 시간이 조금 남아있어서 시먼딩에 또 갈 예정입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가고 있어요. 여기는 같은 역이긴 한데 조금 다른 문으로 들어왔어요. 또 지하상가 같은 데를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서 지하철 탈 겁니다. 이번에도 지하철 타야 합니다. 저희는
이게 완전 잘못 같은데?
세븐일레븐 와서 만두를 사서 먹었습니다. 여기 세븐일레븐 정말 커요. 저희는 또 시먼딩에 또 왔습니다. 저번에 먹은 그 흑당 버블 또 먹으려고 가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투어 버스 탔어요. 안녕해. 안녕해. 이렇게 버스가 있고 저희는 세 곳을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여기에 왔어요. 되게 더워요. 바다가 있고 저 끝에 제가 제 생각에 저 끝에 저기 여왕바 있고 바다 냄새. 근데 바다가 있어도 바람이 안 불어서 너무 더워요. 사람이 오늘 많이 없는 거래요. 저희는 여기, 엄마 여기 어디지? 예륜관, 아 스펀? 스펀에 왔어요. 이렇게 천등을 날린다고 해서 저희도 날릴 거예요. 지금 비가 오려고 하는지 하늘도 우중충해요. 근데 이 날씨는 또 익숙하니까 뭐. 이렇게 보라색, 노란색, 흰색, 빨간색 이따 쓸 거예요. 저희가 저걸 썼어요. 여기 기찻길은 진짜 진짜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천등 여러분
같이. 네.
안녕. 이렇게 닭날개 볶음밥인데 유명하다고 해서 이렇게 투어 가이드분이 이렇게 같이 예약해서 먹고 있어요. 맛있다. 저희는 지금 이제 밑으로 가서 구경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는 방금 닭날개 볶음밥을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어? 이거 뺐다. 저희가 땅콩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완전 대패로 이렇게 갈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땅콩 아이스크림 맛있어요.
야, 화생전冰淇淋好吃哦，감사합니다。
下次我们办个同乐会好不好？
기다리세요。
哦，没有他，没有他。
근데 저렇게 큰
有谁？应该都有。你要花生卷冰淇淋好吃哦。他问我韩文，我跟他讲 中文。
아이스크림 진짜 조그매요. 저 이거 망고 주스 샀거든요. 60위안 주고 샀는데 진짜 맛있어요. 기차가 오나봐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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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러분 기차가 와요. 우와. 여기서 쉬고 있어요. 저희는 여기서 구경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스무디 진짜 달고 맛있어요. 이거 귀엽다. 사람들이 다 풍등을 이렇게 날리고 있어요. <laughs> 여긴 개도 가요. 발소리 착착착착 거려. 저희는 지금 다시 가고 있습니다. 다시 버스를 타고 이제는 우리 이제 지우펀 가지. 일명 지옥펀으로 갑니다. 저희는 지금 지우펀에 도착했고요. 지금 물고기 찻잔을 사러 갑니다. 물고기 찻잔 그런 사진은 제가 이렇게 옆에 띄워두도록 할게요.
네.
제 동생 저거 다 놀려요. <laughs> 여기가 물고기 찻잔이 가장 싸대요. 그래서 여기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지우펀 갑니다. 응.
됐습니다.
진짜 오늘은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비가 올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 안 오고 있어요. 5시인데 다 돼가는데. 근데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원래 지금 같은 경우에는 비가 와야 하는 그건데, 맞지 엄마?
알아, 아인슈타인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오카리나예요. 이런 것도 다 오카리나인데 조그마한 우리가 100원부터 시작해요.
헉, 우와!
100원부터 이제 다 이렇게 다 되는데 여기는 카드, 미국도 한국 돈 다 바뀌는 해요. 자, 한번 들어볼 건데 소리가 조그만하면 조그만할수록 조금 더 고음이고요. 크면 클수록 조금 더 저음이에요.
우리 하나 사가자.
한번 들어볼게요. 사진 카메라 준비하시고 찍으셔도 돼요. 네. 이제
작은 거.
작은 거.
아까 그거 부른 거 이거 아닐까?
아니 근데 그분 닮았다.
자, 체인지 큰 걸로.
한고은 남편.
어?
한고은 남편 닮았어. 한고은 남편 닮았어.
감사합니다.
우와. 아, 이거 완전 크다.
이게 더 큰데?
개도 있어, 개.
승아 자동차 모양도 있다 오카리나.
이렇게 많아요.
승아 이거 연주할 수 있어? 어? 승아 저기 있어. 자동차 모양.
여기는 먹거리 같은 거 파는 곳인가 봐요. 냄새가. 여기는 이제 기념품. 여기는 되게 아기자기한 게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저희 길 잘 찾을 수 있겠죠?
这些都是民宿，我们在上面了。
헉, 여기 완전 뻥 뚫려 있다. 방금 곱창국수 집을 찾아서 먹고 있어요. 저는 맛있는데 가족들은 또 별로라고 하더라고요. 저랑 가족들이랑 입맛이 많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저희 방금 제가 이거 컵홀더를 샀고 여기 대만에서 이게 유명하더라고요. 사람 다 이거 들고 다녀서 저도 하나 샀고 또 버블티를 샀습니다. 저는 방금 여기서 뚱이 에어팟 케이스를 샀어요. 이제 지하철역 타고 다시 저의 호텔을 갈 겁니다. 대만의 4일차 여행은 이렇게 종료가 되었어요. 대만의 4일차 여행은 종료가 되었어요. 내일 봐요. 안녕.